천구백삼십삼 년 독일의 한 과학자가 조국을 등져야 했습니다. 그는 바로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과학자로 칭송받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었습니다. 그는 왜, 무엇 때문에 나치 정권의 공포 속에서 고국을 떠나야만 했을까요? 천구백삼십 년대 초 독일은 극심한 정치적 혼란과 사회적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히틀러가 이끄는 나치당은 권력을 잡기 위해 선동과 폭력을 서슴지 않았죠. 그들은 유대인을 비롯한 특정 집단을 박해하며 자신들의 사상에 반대하는 모든 세력을 억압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유대인이었고 동시에 평화를 옹호하는 진보적인 지식인이었습니다. 나치에게 그는 눈엣가시와 같은 존재였죠. 나치가 권력을 잡으면서 아인슈타인에 대한 위협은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집은 수색당했고 그의 재산은 압류당했습니다. 나치는 아인슈타인을 유대인 과학자, 국가 전복 세력으로 매도하며 그의 명예를 훼손하려 했습니다. 그의 저서들은 불태워졌고 그는 독일 내에서 활동할 수 없게 되었죠. 아인슈타인은 처음에는 독일을 떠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는 독일을 사랑했고 독일의 과학 발전에 헌신해왔습니다. 하지만 나치의 위협이 심해지면서 그는 더 이상 고국에 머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천구백삼십삼 년 미국으로 망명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망명은 단순히 한 개인의 도피를 넘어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의 망명은 나치 정권의 야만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과학계의 큰 손실이자 인류의 비극이었습니다. 만약 아인슈타인이 독일에 계속 남아있었다면 그는 나치의 탄압 속에서 연구를 제대로 수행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생명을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아인슈타인은 미국에서 핵무기 개발에 반대하며 평화를 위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그는 전쟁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핵무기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죠. 그의 삶은 과학자이자 평화주의자로서의 숭고한 헌신을 보여줍니다. 아인슈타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그것은 권력의 폭력성과 개인의 용기, 그리고 과학과 평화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 역사의 교훈을 되새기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